자, 오늘은 비양도를 들어갈 건데요. 마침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유람선이 고장나서 그 민박집에서 연결해준 배를 타고 들어갈 겁니다. 지금 여기는 옹포항에 왔고요. 여기서 배를 타고 들어가서 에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비양도를 들어갈 때는 한림항에서 유람선을 타고 가시면 됩니다. 한림항에 가면은 비양도 들어가는 유람선이 운행을 해요. 그걸 타시면 됩니다. 일로 오네. 으쌰.
한 명 더 있어요.
탈 수 있어?
어.
여러분, 이렇게 발밑에 볼락이 큰 게 물속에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여기 방금 원래 볼락 찍으러 온 게 아니라 뱅에돔이 엄청 큰 놈이 여기 바로 앞에 있는 해초를 따먹고 있었거든요. 한 3자 뱅에돔? 와, 볼락. 오, 저기 청볼. 청볼 사이즈 엄청 좋은 거 저쪽에 지나갑니다. 뒤쪽에. 몰 뒤쪽에. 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야, 니 뭐노? 야, 니 일부러 컨텐츠 먹고 있는 거 아이가?
자, 제가 낚시방에서 에기를 사온 건데요. 이게 다 2,000원짜리 에기입니다. 이 2,000원짜리 에기로 무늬오징어를 잡으러 댕겨요, 저는. 근데 이 에기를 쓰시기 전에 이 에기가 굉장히 내구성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부분이 좀 잘 터져요. 여기다가 본드를 발라주시면 좀 오래 그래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본드를 밑에 쪽만 발라주시면 잘 안 터집니다. 그리고 이 에기 같은 경우에 깍을 봐도 알 수가 있는데 노멀인지 shallow인지 super shallow인지 타입이 안 나와 있어요. 거의 노멀로 나옵니다. 노멀로 나오는데 그것마저도 침강 속도가 다 틀려요. 그래서 한번 <laughs> 낚시터에 가서 물에다 담궈 보고서 내려가는 속도를 보고 대충 적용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도 다른 에기에 비해서 5분의 1에서 7분의 1 가격까지 하니까 저는 이 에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걔가 19일부터 들어가. 아, 그래. 벤님이라도 무늬 올리는 거 보여주세요. 힐링하게. 이번 주말 남해로 갑니다. 낚시.
아, 이따 물 올라오겠는데 여기.
올라와봐야 뭐 찰랑찰랑할 정도일 것 같은데. 조금이라 가지고.
<clears throat> 어? 왔다!
왔나?
오케이!
오.
한 마리 왔다!
야.
Yes! 좋았어. 사이즈 안 크다.
안 크다고? 야.
뭐냐?
갑오징어고.
예.
<laughs> 갑오징어, 갑오징어.
<laughs> 그래도 갑이 한 마리 올라왔네. <laughs> 일로 와라. 으짜!
못 쏜다.
야.
야.
어이, 쉣. 쉣. 어이, 쉣. <laughs> 너무 많이 쏜다, 씨. 자, 한 마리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갑오징어. 여러분, 이게 노무라 이끼 해파리 같은데, 여기 협재해수욕장에서 그렇게 먼 곳이 아닌데 이렇게 떠다닙니다. 되게 위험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노무라 이끼 해파리 만나시면은 절대 손이나 몸으로 만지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왔다. 한 마리 왔다. 좋아, 한 마리 왔습니다. 한 마리 왔어요. 눈이 드디어. 왜 안 차냐, 왜 안 차냐. 어? 자, 오, 찬다, 찬다, 찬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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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초리대 빨고 가는 거 보세요. 보이시죠? 보여드릴게요. 초리대 가져가죠. 천천히 랜딩 하겠습니다. 손맛 보면서 이쪽으로 와라. 자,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자, 무늬오징어. 자, 으짜짜짜. 다리 하나 걸렸네. 다리 한 짝만 살짝 걸렸어요. 자, 보이시죠? 무늬오징어입니다. 무늬오징어. 갸프 없이 그냥 손으로 잡아서 올릴게요. 자, 자, 무늬오징어입니다. 자, 오늘은 제주공항 뒤편에 위치한 곳에 와봤습니다. 오늘 할 낚시는 이제 시즌이 막 시작된 한치 낚시를 할 거고요. 한치 찌낚시를 할 겁니다. 여기 위치는 저 앞에 보이는 게 방사탑이고요. 그리고 저쪽에 노을코지라는 게 있고 스타벅스 DP점이 있습니다. 요 앞에 갯바위에서 오늘 한치 찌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해가 질라면은 아직 시간이 좀 남았는데 미리 와서 자리를 잡아봤어요. 시즌 초반이라 아직 한치가 낱마리로 나오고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지는 않은데 오늘 이곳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한치가 나오는지. 자, 제가 오늘 사용할 한치 채비는 맨 위에 이렇게 면사 매듭을 매주고요. 그 다음에 구슬 하나 매주고, 그 다음 찌를 달아주고요. 찌를 단 다음에 그 밑에다가 찌 멈춤 고무를 달아줍니다. 그리고 밑으로 와서 뽕돌을 하나 달아주고 그 위에 도래가 들어가요. 이렇게 뽕돌, 그냥 뽕돌만 다셔도 돼요. 뽕돌 달고 그 밑에다가 집어등을 달았습니다. 수중 집어등이고요. 물속에서 깜빡깜빡거리는 집어등이에요. 그리고 밑에 요즐리 에기를 하나 달았고 그 다음 밑에 삼봉을 달았습니다.
이 삼봉에 달려있는 철사는 이따 한치가 만약에 걸려 올라오면은 한치를 조금 썰어서 여기 철사 쪽으로 얘 몸뚱이에 감아주면은 더 입질을 활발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제 어두워지고 있는데 집어등이 망가졌습니다. 아, 진짜 왜 이러냐. 이제 막 낚시를 제대로 시작해 보려고 하려는 찰나에 집어등이 불이 안 들어오네요. 왔다!
왔나?
한 마리 왔다.
발 앞에서 오네.
와.
아, 로또님도
아하.
한 마리. 오. 아,
집어등의 효과를 보는 건가? 오우씨.
못 만지겠나?
네? 됐다.
드래곤이.